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창립 이십오 주년 기념 부흥성회에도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재직들, 또 성도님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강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더욱 영적으로 깨어서 주님의 성도로 가야 할 길, 살아야 할 길을 배우는 그러한 부흥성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 우리 모든 성도님들 성령 충만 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 강사님 위해서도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반, 내일 새벽 여섯 시, 또한 저녁 일곱 시 반이고요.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함께 우리 부흥회로 갔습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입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오늘 매일QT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부터 우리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정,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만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너희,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해서 갈라디아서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이제 사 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일 장에서는 다른 복음이 아닌 예수 안에 참된 복음으로 돌아가자라고 강조하였죠. 이 장에 와서는 예수님의 복음, 그 예수의 복음은 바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주님과의 연합이다라고 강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장에서는 이 예수의 복음의 의로움은 할례나 율법이 아니라 오직 죄를 깨닫고 그 죄를 사함받는 예수의 보혈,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믿음으로 사함받고 의롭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셨죠.
그리고 이제 사 장으로 돌아옵니다. 자, 사 장부터는 이제 바울의 서신서가 우리가 두 부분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교리와 배움, 가르침의 부분이라면 두 번째 부분은 무엇이냐면 이제 실천과 적용에 대한 문제입니다. 즉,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 장부터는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실천과 적용을 말씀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한다면 믿음의 수준이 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수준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수준으로 살아갑시다. 아멘. 우리 댓글에도 한번 고백해 볼까요? 믿음의 수준으로 살아갑시다. 아멘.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즉 어렸을 때에는요, 우리의 수준과 또 우리의 그러한 삶이 어린아이의 수준이죠. 신앙도 그렇고 오늘 특별히 이 유대인들이 율법 아래 있었던 상황을 초등교사다, 즉 어린아이의 수준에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준이 높다는 게 무엇이죠? 그것은 바로 성장하고 성숙하다라는 거예요. 나이만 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나이에 걸맞는 성장과 성숙, 그리고 인격이 있다, 신앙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어렸을 때는 율법 아래에서 배우고 가르침을 받았다면 이제는 믿음으로 그 수준과 성장, 성숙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것은요, 단지 개인적인 신앙에 대한 성장과 성숙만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제 온 인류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수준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는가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온 인류도 이제까지는 율법 아래 묶여 있었는데 제사함 받는 것도 제사라는 제물과 제단 위에 바치는 것으로 사함받고 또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율법 아래 묶여 있었다면 이제는 바로 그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해지는 지성소 차원의 믿음의 수준으로 이제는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 절에 이제 때가 참에, 이게 하나님의 시간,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라는 뜻인데요. 사 절에 이렇게 나오죠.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할렐루야.
이제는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 은혜가 이 땅에 임하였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때가 참에는 바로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인데요. 예수님이 오신 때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은 또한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때 우리에게는 구원과 영생이 시작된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이, 오늘 이 아침이 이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때가 시작되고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모든 삶의 묶임이 풀려지고 또한 내 인생의 미성숙하고 유치한 그러한 삶의 모습과 말과 행동들이 있었다면 오늘 이 시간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숙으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이끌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오늘 이제 창립 이십오 주년 기념 부흥성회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또 우리 교회가 이제 영적인 비상과 영적인 부흥으로 수준과 차원이 다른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하나님이 마음껏 쓰시는 교회와 우리 모두의 삶, 가정과 일터가 되기를, 선교적 교회, 선교적 다음 세대가 되기를 이 시간 선포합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 아침에 그 밤이, 어두움이 아침 햇살로 밝아지는 것처럼 질병이 치유되고 또 콤플렉스와 같은 우리의 삶이 예수로 인해 컴플리트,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주 앞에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시간 선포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기 말씀에서 아빠라는 것은 뭐죠? 진짜 아빠라는 거예요. 아바 아버지라는 것은 단지 어떠한 먼 관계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아빠, 어린아이가 아빠를 부르듯이 하나님 아버지를 이제 나의 아버지로 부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을 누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요? 그 아들의 영을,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우리에게 부어주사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 믿음의 수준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고 그 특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되기를 바랍니다. 이 자신감과 자존감으로 오늘도 어디에서나 믿음을 선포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음의 수준은 말씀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이제 금요일, 토요일, 주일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그 계시의 말씀을 경험하고 또한 우리의 삶이 변화되는 이번 부흥성회 되기를 선포하며 함께 기도하며 또 함께 참여하여 은혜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두 가지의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에 걸맞는 말과 행동, 수준과 차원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창립 이십오 주년 부흥성회에 성령의 뜨거운 임재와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 전하시는 우리 최병호 목사님, 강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우상을 쫓는 우리의 삶을 이 시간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이 시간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성숙과 성장과 인격의 성숙을 이루며 우리의 말과 행동이 늘 하나님의 자녀됨의 수준 권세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빠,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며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되는 창립 이십오 주년 우리 주예수 교회의 부흥성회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가정과 일터가 변화되며 주님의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결단이 있는 말씀과 기도 찬양의 부흥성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모든 성도님들 이 부흥성회에 함께 참여하여 우리 교회가 이제 이십오 주년의 이십오 년의 삶을 살아가며 이제 앞으로 비전으로 나아가는 교회 성숙과 성장을 이루는 섬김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모두 믿음의 수준으로 살아가며 특별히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부흥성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선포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